어?
아니야, 이 판은 세 명이 이기는 운이기 때문에 한 명의 운으로 질 수 없어.
잠깐만, 왜 세 명이야?
파이팅.
나 전판 이겼잖아요, 하나무라. 나 혼자 있었는데.
아니, 재원이가 아라인.
또 두 번째 또 그냥
아, 잠깐만, 주방 좀 늦게. 뭐 왜 안 일어나 라인?
아무도 안 건드니까.
라인 피 관리?
잠깐만.
야,
피 관리해야 돼.
아, 뭐야 뭐야 뭐야.
뭐 피가 없는데 그렇게 조돌쫄기야, 몽키맨 씨.
아, 미안.
라인 재웠어.
진짜 개상남자네 진짜.
어.
됐다 됐다. 이제 뚫겠다 이제.
너 자리 캐야 돼요? 라인 딸피.
네.
됐어 됐어.
아, 자리 딸피, 자리 딸피.
<laughs> 사려 사려 사려.
내가 라인 볼게.
라인 재웠어. 아, 누가 깨웠어. 나 자리한 거 다 봤어.
나 안 깨우는데?
아, 나 또 잔다.
막아줄게 내가.
다일배, 다일배. 아유, 라인만 1배.
라인공 조심.
아, 저기서 딱 자랑을 쓰네. 죽었다. 라인만 캐봐, 라인만 캐봐.
라인 피, 라인 피.
아, 나 진짜 나 또 자요. 아이고.
원래 얘가 왜 일로 올까?
나 피해야 돼?
나이스.
나 죽었어. 우리 아나 없어.
어허허.
사려 사려 필.
디바, 디바, 거점.
나이스. 우리 자리 한번 살리자. 우리 자리 한번. 나이스.
도시 가자.
자리한테 조화랑
데이. 아, 조식이 아니구나.
더 해줘요. 나이스.
힐 받으면 안 돼.
야타 나이스. 더 해줘요.
더 해줘요, 그래. 뭐야, 우리 라인 말하는 거 너무 귀여운데?
아씨, 터질 뻔했다 씨.
네이스 네이스.
뭐야, 자탄 지금 또 쓴 거야? 레전드.
아, 진짜 코코몽.
왜 잘했다고 칭찬했는데 왜 너는 짜증내? 난 칭찬하고 있는데.
아, 우린 모든 걸 짜증으로 대화해.
상대
난 아닌데?
<laughs> 잘했다는
망치 안 썼어.
난 잘하면 잘했다는데?
어, 너 잘했어. 나 아무 말도 안 했어.
나 잘했다고 했어.
그냥 코코몽 부른 거야.
자탄 두 번 썼다고 내가 잘했다고 했잖아. 이 삐뚤어진 인간아.
나?
갑자기 돌진?
갑자기 너한테 미끄러진 아니 나.
왜 잘했다고 안 하니 왜?
아니, 난 시시한테 말한 건데.
미안. 재웠어. 자리야 재웠어. 나이스.
오.
아무도 안 깨운 거 나이스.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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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씨발.
아, 뒤에서 케어 중, 케어 중. 자리야 케어 중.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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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네이스 네이스.
뭐야 얘.
아, 루시오 개빡치네. 부스터가 안 차. 아, 루시오 카.
그냥 꼬였어?
나이스.
나이스.
<laughs> 루시오. <laughs>
우리 루시오 저기서 낙서 노린다.
소식이 많이 죽었네.
나 이러고 GRAY 힐 줄 준비해야 돼. 보여라 보여라 보여라.
호호호.
어, 맞췄는데 1배 맞았어.
아무리 왜 내가 밀어?
자리아가 근육이 많아서 화물 밀게 딱 좋은 캐릭터.
그 자리야? 자리 피?
아, 몰라 몰라. 밀어야 돼. 왼쪽 2층에 루시오 있어요.
근데 늦게 했네.
죽으면 살고 싶은데?
나이스, 밀었어, 밀었어.
죽겠다. 우리 아나 없어요.
그래.
나 자폭 못 피하는 편 있어가지고 누가 안 살려주면 못 살아.
뭐야, 우리 야타가 왜 저기서 나와? <laughs>
얘 왜 어디까지 오는 거야?
야, 나 자폭 고차, 투망아.
자리야 뭐야? 잡을게 이거 자리야?
뭐야 이게 뭐지?
아, 우리 디페가 아니구나. 나이스, 이거.
자리야 보자, 자리.
아나 화물에 있을 거예요. 저 나가서 케어. 오, 우리 디바 날아오는 거 너무 귀여워.
어 뭐야? 나 막았어.
나이스.
야타 보자.
루슈 뒤로 간다.
아 뭐야 이건 아니잖아.
레전드. <laughs> 얼마나 꼴 보기 싫었으면, 씨.
방벽, 방벽.
빼자, 그냥 빼자. 안전하게 빼자 그냥. 하지 말자, 빼자.
애초에 나 죽을 거 미리 바로 많이 못 쓰다.
아타님 거기. 어, 뭐야.
야타 일단 케어 두 번 쌌는데?
나 낙사, 어우, 살았다. 스타가 너무 길어졌어. 이거 자폭망치 가능?
왔어, 자리야 왔어, 우리 자리야 왔어.
가자, 가자, 가자.
자.
그렇지!
어? 라인? 여기 라인 받아 먹어.
다일배.
자리야, 짜짜짜짜짜짜짜짜짜.
야타 보자. 자리야 보자.
뭐야, 여기 뒤에 왼쪽 뒤에 루시오 있어.
앞으로 갔다.
와, 나이스.
아, 개불쌍해.
나이스.
개불쌍해, 라인.
<laughs> 낙살.
점수 3대 0.
변태들이 많대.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접수. 벌써 1시 반이야? 꺼야겠는데?
벌써? 진짜 죽겠다, 이거는.
분명히 나 어디선가 털리고 있을 때 12시 40분이었는데 어디더라 털린데?
어디더라?
이거 보면 나오지.
할리우드였나? 모르겠다.
리알토 리알토.
힘내, 우린 할 수 있어.
아니 근데 솔직히 GRAY는 맨날 졸리다 그러고 진짜 나 갈게 이러고 우리 인사 받지도 않고 나 갈게 비읍비읍 이렇게 치고 그냥 나가잖아. 얼마나 매정한데 진짜 인정머리 없는 양반이야.
와, 우리 팀 좀 봐.
내가 쌓인 게 많다고 알아?
진짜 잘할 거야.
그게 뭐 친절한 거야. 당연한 거지. 당연한 걸로 생색내네 진짜. 매력 떨어지게. 인간은 또 왜 이래? 왜 벌써 치명상이야. 아 정말.
거점을
힐 밴 맞아라.
맞았어, 맞았어. 도식이 하필 도식이. <laughs>
너무 앞에 나가면 안 돼.
지금 라인 무서워 달렸어.
못 먹겠다, 씨.
뭐 홀리 쉣이네 홀리 쉣. 와 이게 왜 라인한테.
살려주세요!
아 지금 번갈아서 힐 주는 줄 라자한테 번갈아서 힐 주는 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와, 진짜.
진짜 세 명 내가 똑같이 지금 번갈아 가면서 힐 줬다.
뭐야, 나.
아, 우리 자리야, 뭐해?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아 누가 깨웠어? 저 깨운 거 지금 디바야 설마?
자리 없다.
어디 감히 후쿠들로. 나 일단 나노 쳤거든.
루시우 좀 도와주실 분?
아니, 나도 피가 없는데 누가 케어해.
아 누웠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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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디바야 내 힐 밴을 막으면 어떡해. 라인 재웠어. 누가 깨웠어.
네, 자탄 있고.
저 디바인 것 같아.
라인피, 라인피.
랄랄랄랄라. 아이씨.
Heal ban heal ban heal ban heal ban. 알아서 해봐. 나 거기 몰라.
미친 새끼 언제까지 여기까지 와? 야, 피자 맞았는데?
할만한데?
아 얘 라인 어떻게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얘 어떡하라고. 아싸 죽였다.
야, 야타 캐리.
재웠어.
야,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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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싫어 싫어.
살리다 우리 야타 죽을 뻔했다. 피자 개빡게만 해.
아, 피자 먹고 싶다. 파파존스 피자 맛있는데.
이번에 가고
아 나와봐 나와봐. 우리 야타 살려야 돼. 나와봐. 라인이 너무. 우리 자리야 살려.
뭐야, 주방으로 막았잖아.
빨리 커!
아 케어 지렸다.
그래, 화난 거 아니지? 이건 내가 잘못한 거 아니다.
신나게 달려보자고.
진짜.
어, 아까부터 자꾸 화내. 아이엠발데랑 리알토 때부터 막 자꾸 화내. 무서워.
자리야 뭐야?
어!
망치 조심. 뭐야, 나이스.
어, 거기 저기 자리야 있어. 안 돼.
어씨, 망했다.
누가 재워놨어.
아, 야, 존나 씨. 내 메카 어디 갔어, 씨.
깡통이야.
메카 없. 내 메카. 내 메카. 나 메카 없어.
나이스. 아, 와, 이걸 일어나자마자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나
왼쪽 자리야, 그거.
나나나나나.
아, 루시 필인데.
우리 루시우가 잡으러 갔어.
야, 우리 야타 개상남자. 씨.
아, 뭐나 자탄 걸렸어. 아이고, 못 빠졌어.
아, 이거 밀렸다. 얘 좀 죽여봐. 아, 다리야.
아씨, 왜 이렇게 안 죽어, 이 새끼.
다 버리자.
버려져.
됐다, 밀렸다. 빨리 끝내게 하쇼.
라인이 빼야 돼.
아,
할만해, 할만해. 아니, 할만해. 계속 싸워봐, 계속 싸워봐봐, 계속 싸워봐봐.
할만한 거
그래.
그렇지, 그렇지.
안 할만한 거 같은데?
나만 살면 돼, 나만 살면 돼.
죽었어, 다 죽었어.
아이씨.
까비.
데려가. 주방 없어?
안 줘도 되잖아. 왜 이래 엄살이야? 피도 많은데.
아, 정말.
야, 상대 루시오 왜 여기 있어?
낙사시키려고 거기 있지.
어, 루시오 필이다. 씨, 이거 잡나?
누가 필이라. 여기 루시 뭐야, 뒤에.
야, 루시오 필. 루시오 필, 루시오 필. 나이스. 야, 들어.
아, 쟤네 화물 개머네.
나이스, 뭐야.
야, 다 초월 속도 보소.
아낄게, 이거.
힐 밴. 재워놨어. 여기 송하나 재워놨어. 가서 앞에 정리하고 와.
일단 아껴 먹자, 이거.
한 번 더 재울게, 그럼.
오케이, 오케이.
콩은 개 싫어.
2,
야, 가자, 가자.
적을 포착했다. 부드럽게.
이제 죽이자. 두 번이나 지웠어. 송하나.
<laughs>
근데 우리 화물 뒤에서 싸우면 안 돼. 싫어? 싫음 말고.
디바 없잖아.
자다 하면 돼, 자다 하면 돼.
어, 라인이 필벤이야. 아, 이거 라인 살렸어.
다일벤. 나이스.
나 캐쳐. 디바 일로 와봐봐.
뒤엔데? 뒤엔데?
자리야 피. 아, 주방 졸려 했는데.
야, 뭐가 필이라는 거야, 이씨.
자리야 피.
야, 이씨, 풀피야, 개새야.
아니, 니가 뒤에 있으니까 니가 뭘, 니가 그거 보여, 거기서? 뒤에 있어서 그래.
이거 어떡할까?
아니, 나 자폭 날리고 싶잖아.
뺄까? 아니면은 나노라인에서 한번 가볼까?
이거 빼야 돼. 아,
대박.
빼자, 빼자, 빼자. 그냥 빼자.
아니야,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뽕망치 밑에 있어, 뽕망치 밑에 있어.
<laughs>
얘네 초월?
근데 힐 밴 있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You know?
뭐야?
빼야겠다.
아, 라인.
나 뒤졌는데.
망치 때.
아, 왜 살려줘? 아, 인성질한 거 이렇게 걷어, 이렇게 받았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laughs> 아, 이 왕길이 좀 먹기가 힘들어.
엠펫.
짜씨, 마이크에. 왜 안 와?
나이스.
어디가.
뭐야?
방 안에.
난리 났네, 막. 저 방 안에서.
야, 미친! 미친, 살려줘!
헐, GRAY 낙사당했어. 충격적인 순간을 보았네?
아.
아, 그런 말 하면 안 돼. 레이 지금 <laughs> 멘탈 나갔단 말이야.
아니, 진짜 충격적인 순간이라 그래. 아, 저 루시오 왜 못 잡아, 자리야.
아, 루시아.
힐을 세 방이나 줬는데 왜 이렇게 못 맞춰?
어, 대박. 망치 조심.
야, 루시 컷, 루시 컷. 자탄 왜 안 써, 이씨.
라인 지었어, 라인 지었어, 쟤네 라인 지었어, 쟤네 라인 지었어, 쟤네 라인 지었어.
아이고, 라인 잡다 빼지 마.
나이스.
아, 자탄을 안 쓰는데?
응.
아, 재울 걸 그랬나?
어.